안녕하세요. 심플한 관심종목 TV입니다. 해당 영상은 이제 3월 21일 금요일 장중 주도 테마 및 개별적인 종목들에 대한 내용이고, 자, 오늘 같은 경우 그래도 또 지수는 어느 정도 좀 선방을 하기는 했습니다. 대신에 이제 오늘 시장에서 이슈가 될 수 있던 곳이 두 곳이 있죠. 기본적으로 HLB 계열사, HLB 시리즈들이랑 한화 계열사. 어제 이제 시간에서 한화 계열사 같은 경우 유증, 그걸 통해 가지고 일단 시간에 한화 에어로스페이스가 하한가를 간 상황이었고, HLB 같은 경우엔 어제 새벽쯤이었죠. 새벽 한 3시인가 4시 그때 해가지고 장 전에 일단 FDA 승인이 좀 불발됐다, delay 됐다 해가지고 그런 이슈들이 좀 존재를 했습니다. 그래가지고 그렇게 그 관련 주들은 일단 오늘 좀 하한가 혹은 뭐 개파락 이렇게 좀 시작은 됐고, 그 와중에 이제 기술적인 반등 포인트들은 조금은 만들어줬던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오늘 신규 상장주는 한텍, 티엑스알로보틱스, 얘는 오늘 그 한텍 따라서 좀 움직이는 느낌이 있었던 것 같기는 합니다. 근데 지금 시간에서는 얘가 좀 대장을 하려고 하나 싶고, 그 다음에 오늘 신규 상장이었던 심플랫폼은 좀 제가 개인적으로 잘 갔으면 했지만 이 기업은 오늘 물량이 조금 있는 것 같더라고요. 다른 종목들 대비해서. 그래서 그런지 아침에 좀 힘을 못 줬던 부분이 있지 않나. 자, 그리고 그거 플러스 SOCAMM, 어찌됐든 또 엔비디아에서 이렇게 좀 새로운 규격 그런 부품이다 보니까 SOCAMM 키워드가 일단 멈추진 않아요. 그래서 심텍 같은 경우 요날은 이제 그 넥스트레이드 그것 때문에 차트가 좀 일그러지긴 했는데 꾸역꾸역 오늘도 좀 움직이고, 오늘의 대장은 이제 티엘비 이 종목이 좀 대장을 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TLB는 오늘 뉴스를 좀 붙였었죠. 엔비디아 같지만 SOCAMM 공개, 그리고서 PCB 기술 개발 부각, 그 다음에 뭐 올해 이익 폭발할 것이다, 뭐 이런 좀 거창한 키워드를 붙여놓기는 했습니다. 이런 거는 실제로 실적까지 좀 이어지나 보시면 될 것 같고, 그거 관련해서 SOCAMM 대부분 그 종목 같이 움직이는 것들, SOCAMM 키워드에 엮이는 게 티엘비, 3A로직스, 심텍 요 세 종목이에요. 그리고 3A로직스는 또 LPDDR5 솔루션 뭐 이런 키워드가 있기는 했는데, 그냥 최근에 있던 그런 SOCAMM 관련 주들 <clears throat> TLB가 잘 가서 나머지 애들이 좀 같이 움직이지 않았나. 그리고 삼성전자는 야, 날마다 묵묵히 조금씩 우상향을 합니다. 얘는 단기적으로 조금 흐름은 계속 괜찮지 않을까 싶어요. 외국인은 일단 시원시원하게 사는 모습이 있고, 오늘은 하이닉스는 아마 마이크론 실적 발표하고 시간에 4% 좀 넘었었는데 결국 2% 정도까지 내려오기는 했거든요. 근데 이제 그런 영향을 좀 알게 모르게 받지 않았을까. 이거랑 이제 하나마이크론, 어보브 반도체, 주성엔지니어링은 지금 신고가 위치이기는 합니다. 최근에 양매수 조용히 계속 지속이 되고 있어요. 이 종목은.
이런 애들은 좀 추세 한번 체크해 볼 수는 있겠죠. 자, 그래서 이렇게 오늘 반도체주들이 좀 움직인 건 있고, 그 다음에 LNG 알래스카 같은 경우에는 알래스카 주지사 다음 주 방한 산업부 장관과 LNG 논의 예정, 그리고 알래스카 LNG 사업 투입 철강관세 면제 논의 중. 요거는 이제 아침 뉴스에서 좀 설명을 드리기는 했는데, 이렇게 LNG 같은 경우에는 24일, 25일 알래스카 주지사, 이게 뉴스마다 조금씩 달라요. 25일, 26일 방한 예정 이런 것도 있고, 산업산자부 장관이 오늘 이제 미국 어제 출발을 했었거든요. 그래서 오늘 이제 장중에 좀 뉴스가 나오기는 했죠. 그래서 그런 LNG 사업에 대해서 뭐 좀 뉴스들 붙을 기대감이 있고, 지금 그 사업 참여를 피하기는 쉽진 않아요. 이게 사업성이 좋냐라고 물어봤을 때는 사실 사업성은 좀 떨어지는 그런 느낌인데, 일단 시장에서는 테마성, 그리고 그거 플러스 결국 미국이랑 관세 협상이든 뭐든 하려면은 내줘야 되거든요. 우리가 유리한 포지션이 아니기 때문에, 우크라이나 보면은 지금 미국한테 뭐 광물 협정 막 이런 것들 하는 것처럼 어쩔 수 없는 상황이기는 해요. 그래서 뭐 다른 관세들에 대해서 뭐 좀 낮추는 대신에 트럼프가 요구하는 뭐 조선 쪽이랑 그 다음에 LNG 알래스카 이런 것들이 이제 사업 참여할 가능성이 좀 높다, 여러 번 말씀드리긴 했는데, 오늘 산자부 장관 미국 간 것도 있고 알래스카 주지사 방안도 있고, 이런 키워드들 중에서 LNG가 한 번 정도는 좀 엮이지 않을까 그래가지고 오늘 이제 한텍 같은 경우에는 어제도 알래스카 요 LNG 뉴스를 얘는 열심히 엮더라고요. 기확정 미국 LNG 입찰 예정 2,900억이고 추후에 더 늘어날 것 같다. 그래가지고 어제 신규 상장 첫날에는 제가 얘가 LNG 기업 이 키워드를 조금 못 봐가지고, 근데 이제 이런 식으로 LNG 미국 트럼프 행정부 LNG 프로젝트 최대 수혜 전망 이런 뉴스를 막 덕지덕지 열심히 붙여요. 그 다음에 그거랑 이제 동양철강, 뭐 넥스틸 이런 기본적으로 하이스틸, 화성밸브 이런 좀 그 철강, 그 LNG 키워드 엮일 수 있는 종목들이 움직임이 있었고, 그 다음에 다음 주 방한 알래스카 주지사 포스코랑 SK랑 GS 기업들이랑 좀 개별 면담 추진한다. 그 뉴스 때문에 GS글로벌이 움직이지 않았을까? GS글로벌 같은 경우는 이제 석탄 뉴스도 있거든요. 근데 이제 오늘은 아마 이게 좀 메인이지 않을까 싶어요. 그 다음에 포스코 인터, 그리고 원전 같은 경우에는 미국 민감국가서 한국 제외가다, 조속한 해결 합의 이런 걸 통해 가지고 조금 더 부각된 것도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근데 이게 그냥 이유 없이 뭐 풀어주거나 그러진 않을 거고, 분명히 산자부 장관이 가서 뭔가 딜을 하지 않았을까 싶어요. 그 딜 중에 하나가 저는 요쪽이지 않을까 생각은 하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한화, 호주, 뭐 조선. 오늘 한화 시리즈는 일단 갭하락을 했는데 일단은 무너지진 않았어요. 아침에 갭하락하고 그 주변에서 또 땡겨 올렸다가 그 다음에 또 다시 밀렸다가 일단은 십자 도지로 마무리 짓기는 했습니다. 그래서 아침에 프로그램이 샀다가 중간에 팔고 뒤에 다시 사더라고요. 얘는 해가지고 그래서 오늘 좀 단타를 할 만한 구간이 있었던 것 같기는 해요. 특히 시가에 이런 저점, 전저점 이탈한 것도 꽤나 의미가 있어가지고 저도 어제 요거는 좀 시나리오를 짰었거든요. 그래서 오늘 한화 시리즈는 다 괜찮았던 것 같아요. 시가 베팅 하기에는. 그래서 한화오션 시스템 이런 애들도 에어로스페이스 때문에 밀리다 보니까 조금이라도 공략할 만한 포인트가 있었던 것 같고, 그거 플러스 이제 현대로템 에어로스페이스 덕분에 맞으니까 얘는 뭐야 나 한화 계열 아닌데? 하고서 혼자 쑥 하고 올라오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방산주들은 오늘 얘 때문에 밀렸지만 현대로템은 또 시원하게 튕겨 오르는 게 있었고, 그거 외에 이제 화장품, 미용기기, 그런 뭐 개별 이슈들, 화장품 같은 경우는 시가하고 탁 튀어버렸죠. 이거는 그 3분기 그 화장품 중국 관련해서 어디 갔냐, 요거 한시 비자면제 3분기 시행 요거 때문이지 않을까 싶고, 그 다음에는 나머지는 지금 이제 감사보고서 시즌이어가지고 뭐 제출하고 그런 종목들이 뭐 조금 움직임들이 있기는 합니다. 그리고 HLB 시리즈는 하한가였다가 일단 살짝 풀었어요. 그리고 종목별로 좀 탄력있게 튀어오른 애들도 있더라고요. 저는 좀 아쉽게 테라퓨틱스랑 이노베이션, 그 다음에 바이오 스텍 이런 종목들이 좀 세기는 했는데 제약 요거를 했더니 좀 아쉽기는 하네요. 하한가를 잠깐 풀기는 했으나, 자, 얘네는 또 근데 7월쯤 또 재 신청 뭐 이렇게 한다고는 합니다. 그래서 곧 이전의 움직임이랑 또 비슷하게 움직일지 한번 생각해 볼 부분은 있는 것 같아요. 자, 오늘 다들 매매 잘 하셨으면 좋겠고 영상 항상 도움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주말 이제 편히 보내시길 바랄게요. 이번 주는 조금 쉽진 않았던 것 같아요.